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글로벌 숏폼 모바일 비디오 플랫폼인 틱톡 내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새로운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틱톡 공식 계정 팔로워가 2천만 명을 넘어선 건데요. 4세대 케이팝 그룹 가운데 2천만 명의 틱톡 팔로워를 보유한 그룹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최초입니다. 여기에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미니 5집 이름의 장, Temptation은 빌보드 200 차트에서 3주 연속 톱10에 이름을 올리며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3월 25일과 26일 서울을 시작으로 데뷔 후 두 번째 월드 투어를 개최하며 전 세계 팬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7억 뷰를 달성했습니다. 이로써 트와이스는 총 21편의 억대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게 됐는데요. 여기에 영어 싱글 Moonlight Sunrise는 공개 직후 미국 빌보드 메인 차트인 핫100 차트에 진입하는 등 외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는 트와이스는 3월 10일 새 미니 앨범 Ready to Be를 발표하고 국내 활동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진짜 좋을 것 같아. 왠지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 방금 내가
아이브의 After Like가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 191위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아이브는 25주 연속으로 빌보드 차트 진입에 성공했는데요. 여기에 After Like는 빌보드 재팬 핫100 차트에서도 100위에 이름을 올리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After Like는 자기애를 소재로 자신감 넘치는 사랑의 태도를 노래한 곡인데요. 다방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브는 데뷔 1년 5개월 만인 4월에 첫 정규 앨범을 내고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